예, 오늘로써 어, 주일만으로도 사 주째 비대면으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립니다. 이제 변화가 되어서 곧 다시 모여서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는 날을 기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만, 더 정확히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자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그러한 길을 걸어가셨고 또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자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제목을 붙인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사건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 사건은 사복음서 전체에서 기록이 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요단강에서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일부러 오셔서, 오늘 이 말씀 보면 이르러, 요단강에 이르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부러 오셔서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를 씻는 의식이고 또 회개의 표식인데, 그 세례를 죄 없는 주님께서 왜 받으셨을까? 이 물음은 교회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었고, 그 답을 찾는 것은 우리 신앙에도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포기하시고 인간이 되셔서 인류의 구원을 이루는 첫걸음이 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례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교훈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순종으로 모든 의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오셔서 말씀을 하시자 세례 요한은 말렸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오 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 마태복음 전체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말씀으로는 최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말씀에서 특이한 것은 요한에게 허락하라고 명령형으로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요한은 예수님의 허락하라는 그 명령에 즉시 순종하여 예수님께 세례를 허락하고 세례를 베풀게 되는데, 이때 예수님이 덧붙여서 하신 십오 절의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 보게 됩니다. 여기에 죄 없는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는가에 대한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모든 의를 이루는 합당한 일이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세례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셨고, 또 그래서 세례를, 그 일을 이루기 위해 합당하게 세례를 받으셨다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세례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든 의를 이루는 일이라면 모든 의라고 하는 것은 또 무슨 뜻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마태복음에서 의라고 하는 말, 이 말은 아주 특징적인 말입니다. 일곱 번이나 이 말씀을 중요한 구절마다 기록하고 있는데 전부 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속에 일곱 번의 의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의의 도, 의의 길로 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비한 예수님의 길은 의의 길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외에는 이제 오늘 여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온 말씀과 이십일 장에 나온 말씀 외에는 전부 예수님의 산상설교, 산상수훈에서 의에 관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너희 의가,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 당시에 경건하다고 하는 웬만한 경건한 사람보다도 더 우월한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육 장으로 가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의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산상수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작정하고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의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문맥을 우리가 살펴보면 결국 사랑을 실천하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드러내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사랑의 의를 실천하라고 하는 말씀을 풀어나가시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죄인을 구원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박해를 받더라도 또 목숨을 걸고 또 그 무엇보다도 먼저 그 의를 구하며 실천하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으로 살아가셨고 또한 그렇게 사랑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을 풀어주시면서 그 계명에 앞서서 애초부터, 애초부터 다른 사람을 멸시하지 않고 사람에 대해서 노하지도 말고 존중하는 사랑, 그것이 바로 의라고 하셨으며, 또한 보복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에서 더 나아가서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쪽 뺨을 대주는 것이 의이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을 주는 것이 의이고, 오리를 가라면 십리도 가주는 것이 의라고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원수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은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위하여 세례를 받으신 것이 아닌 것을 지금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죄인들만이 받아야 할 세례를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은 죄인들이 받아야 할 심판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실 것을 예고하신 그 사건으로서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한 그 말이 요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이후에 당하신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에 관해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의 첫걸음을 이렇게 떼신 후에 끝까지 신실하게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장이 기록되는 대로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그 길이었고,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에 이 앞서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의를 이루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다고 하는 그 뜻에 예수님께서 순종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셨던 그 은혜에 우리가 응답하여 우리도 사랑의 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의 기뻐하는 아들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고 올라오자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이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예수님께 아주 신비한 체험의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 세례 이후에 임한 현상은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체험이기도 하고 또 귀에 들리는 청각적인 체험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눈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자신에게 임하는 것이 보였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음성이 예수님의 귀에 들리는 체험을 하신 것입니다. 이 장면은 십육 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예수께서 그리고 보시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관적으로 체험하신 강력한 하나님의 응답의 체험인 것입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다고 하는 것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생겼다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마치 순결한 비둘기가 날아내리듯이, 또 독수리가 힘있게 날개치며 날아오듯이, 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듯이 예수님께 성령이 능력으로 함께 하시게 됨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성령으로 잉태하여 세상에 오셨고 이때까지 줄곧 성령 충만하게 성장하고 살아오셨을 것인데, 지금 이제야 성령이 오셨다는 것이 아니고 하늘이 열리면서 더욱 충만한 성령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자신에게 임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예수님의 눈으로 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이제 이 세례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모든 삶과 인류를 구원하시는 사명의 길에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천국 복음의 말씀을 전하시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천국의 비밀을 가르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응답은 눈에 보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귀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 기쁨을 독차지할 만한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쁨의 아들이다, 사랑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선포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 어려운 길을 가시겠다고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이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 공식적인 일정을 지금 공생애를 시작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사랑스럽고 기뻐하셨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한번 생각해 보면 자녀가 고생하는, 자녀에게 힘든 일을 그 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또한 조금이라도 우리 스스로가 부당한 일을 당하면 얼마나 억울하고 아, 참 어, 억울해 죽겠을 정도로 그런 우리의 솔직한 우리의 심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슴 아픈 그 길을 하나님은 아들을 그 길로 보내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응답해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고난의 종이 되는 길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고 들으신 이 신비한 모습은 아들을 종으로 보내신 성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스스로 종으로 나서신 성자 예수님, 비둘기같이 임하는 성령님이 함께 나타난 장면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크신 은총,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임을 상징하는 극적인 장면이 예수님의 세례의 장면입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어떤 것도 예수님께는 걸림돌이 되지 않고 다 감당하시겠다고 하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 예수님의 세례인 것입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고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심과 동등됨을 포기하시고 낮아지셔서 죽음까지 각오하신 예수님의 세례받고 올라오시는 이 장면은 구원의 은총을 받아 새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얼마나 이것이 감사하고 은혜로운 장면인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입은 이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고백하며 평생 예배와 감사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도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자녀, 기뻐하는 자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멸망할 세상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이 시대 이 세상을 향해서는 우리 모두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사명을 주어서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큰 역사에서 인간을 구원한다고 하는 것은 모든 피조세계를 구원하시는 계획 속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팔 장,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의 절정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이 로마서 팔 장을 보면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뿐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타락하고 인간이 죄와 죽음의 증상인 고난을 겪는 것처럼 피조물들도 창조 질서의 파괴로 인해서 함께 몸살을 앓게 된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회복이 되어야 다른 피조물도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인간의 죄와 탐욕과 타락의 결과로 다른 피조물들까지 신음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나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실존적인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우주의 대표 선수로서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지 못하고 사명을 다하지 못한 우리의 죄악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이 어려운 코로나십구 사태 같은 이런 것을 겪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추적해 간다면 가장 깊은 곳에는 타락한 인간의 죄, 무절제와 탐욕이 불러온 재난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욕망과 무절제가 다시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온 것이 끔찍한 질병들과 바이러스와 환경오염과 기후 위기와 같은 것입니다. 교회를 포함하여 지금 우리 사회가 얼마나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까? 로마서 팔 장의 언어로 우리가 말한다면 지금 온 세계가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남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므로 바로 온 세상의 자유와 해방과 회복의 마중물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들로 든든히 서야 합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이 중요한 시기, 중대한 사명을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신 구원 계획에 따라 예수님께서 순종으로 응답하신 그 본을 따라서 살지 못하고 우리가 희망을 주지 못함을 우리가 절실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당하는 피조세계로 보내십니다. 순종의 십자가를 지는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하늘문이 열리게 하는 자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자로 세상의 소망이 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인류가 어려움을 겪는 이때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순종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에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고 성령 충만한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이 되고 세상을 향하여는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